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C형 ITQ 엑셀 기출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먼저 저장부터 할 건데 파일명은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저장할 거고 답안 폴더는 내 피씨의 문서의 ITQ 폴더 안에 저장할 거예요. 저장해보죠. 엑셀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 누르고 여기 찾아보기 누른 다음에 왼쪽에 보면 내 피씨 여기 있네요. 내 피씨 클릭해주고 내 피씨의 문서에 ITQ 폴더 이 위치에 저장할 거고 파일명은 수험번호 여덟 자리 빼기 자기 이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장 버튼 누르면 여기 파일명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험번호 빼기 성명으로 저장하면 잘 된 거예요. 이제 기본 세팅 해줄 건데 A열은 열너비 일로 한다. 여기 보시면 A열이 이렇게 좁죠? 열너비 일로 해줄 거고 시트 이름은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설정, 모든 데이터 서식은 굴림 십일 가운데 정렬 이 세 가지 해줄 거예요. 우선 시트를 잡을 건데 시트 일밖에 없죠? 우리 시트 추가할 거예요. 여기 더하기 버튼 눌러서 시트 세 개 만들어주고 세 개의 시트의 모든 서식 같이 적용할 거예요. 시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모든 시트 선택하면 세 개의 시트 다 잡히고 여기에 있는 셀도 다 잡을 거죠? A와 일 사이에 있는 이 부분 클릭해주면 셀이 다 잡혔어요. 이렇게 하고 굴림 십일 가운데 정렬 해줄게요. 홈 탭에서 굴림 엔터. 크기 십일은 되어 있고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있는 서식은 잘했고 우리 여기 A열, A열 열너비 일 해줄게요. A열 클릭하고 오른 버튼 열너비 일 엔터 해주면 이렇게 좁아졌고 여기에서 봤던 시트 이름, 시트 이름 이 순서대로 만들어 줄게요. 우선 시트 삼부터 시트 삼 더블 클릭하고 제삼 작업 엔터, 시트 이, 시트 일 이렇게 하면 지금 열려있는 시트는 제일 작업이에요. 여기에 이제 입력하면 돼요. 기본 설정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문제 보고 순서대로 입력해주죠.
B열 사행의 상품 코드 필드 먼저 입력하고 아래에 있는 데이터 순서대로 입력할게요. B열 사행 여기에 상품 코드 탭, 여기 줄바꿈 있죠? 줄바꿈은 Alt Enter 탭, Alt Enter 탭. 이렇게 하면 필드 영역은 입력이 다 됐고 이제 데이터 영역 순서대로 입력할 건데 글자랑 숫자가 섞여 있을 때는 글자 먼저 입력하고 편집 모드로 가서 숫자 입력하는 게 편해요. 저는 글자 먼저 입력할게요. 이렇게 입력하고 고치고 싶을 땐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도 되지만 단축키 있어요. 키보드에 에프 투 키 누르면 편집 모드예요. 여기서 에프 투, 엔터 이렇게 입력해주고 이 부분은 영역을 잡고 입력하면 편해요. 여기는 똑같은 글자죠. 자동 완성돼요. 휴만 입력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죠. 여기도 쌍, D, 휴, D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도 그, 그, 카, 느, 느. 아이고 이런 느와르 뭐죠? 느와르. 왼쪽으로 갈 거니까 Shift 탭, 아래로 갈 거니까 엔터, 느와르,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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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와, 느 자동으로 되죠? 이렇게 하고 숫자 입력할게요. 유모차가 아주 비싸군요.
이렇게 하면 입력은 끝났고 여기 글자 안 보이니까 여기서 따닥 해주고 숫자는 오른쪽 정렬이죠. 그리고 천 단위 쉼표까지 넣어야 하니까 홈 탭에서 쉼표 스타일 해주면 천 단위 쉼표 들어가면서 오른쪽 정렬까지 잘 됐어요. 이제 이 아랫부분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줄게요. 세 칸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세 칸, 두 칸, 세 칸 잡아주고 홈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고 내용 입력해 줄게요. 여기는 내용이 똑같으니까 복사하면 되겠네요. 컨트롤 C, 컨트롤 V. 고칠 거니까 에프 투 합계. 왠지 함수에서 신기한 기능을 요구할 것 같군요. 아이고, 더블 클릭을 했더니 줄어들어 버렸어요. 적당히 이렇게 이 정도 늘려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는 나중에 자동으로 디-, 들어갈 거니까 비워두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입력은 된 것 같고 이제 테두리 한번 해보죠. 안쪽은 얇은 테두리, 바깥쪽에 굵은 테두리 할게요. 리본 메뉴 자주 쓸 거니까 여기 눌러서 고정해주고 이만큼 잡아주고 테두리 할 거예요. 여기에서 우선은 모든 테두리 해서 얇은 테두리 넣어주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해서 바깥쪽에 굵은 테두리 해주고 안쪽에 굵은 테두리 또 있죠? 안쪽만 이만큼 잡고 굵은 테두리 해주고 대각선 해줄게요. 클릭 오른 버튼 셀 서식 테두리에서 대각선 한 개, 두 개 확인해주면 테두리까지 잘 들어갔고 이제 문제 보고 순서대로 해보죠. 굴림 십일 가운데 정렬은 우리 제일 처음에 했고 숫자 및 회계 서식은 아까 오른쪽 정렬했죠? 나머지 서식은 가운데 정렬, 글자들은 가운데 정렬, 여기는 잘 됐고 이제 제목 할 거예요. 제목, 도형, 사다리꼴 도형을 넣을 거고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그림자 넣을 거고 이러한 속성을 해줄 거예요. 우선은 일, 이, 삼 행이 좁으니까 일, 이, 삼 행 먼저 넣어주고 일, 이, 삼 행. 좁으니까 일, 이, 삼 행 잡고 늘릴 거예요. 이렇게 상품 코드보다 위에, 위에 가도록 이 정도, 이 정도 적당히 늘려주고 여기에 이런 모양의 도형을 삽입할 거예요. 도형 여기 있고 사다리꼴 여기 있네요. 사다리꼴. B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있는지 보지 않았네요. 어디까지 있을까요? 상품 가격 품가 사이까지 거의 비슷하게 놨는데 이 정도 하면 되겠고, 아까 그림자라고 했었죠. 그림자는 오프셋 오른쪽 도형 선택하고 서식 탭에서 도형의 효과를 줄 거예요. 그림자 여기 있네요. 위치는 바깥쪽 오른쪽 이렇게 해주면 그림자 잘 들어갔고, 굴림 이십사 검정 굵게 해줄게요. 도형을 선택하고 글꼴은 굴림, 크기는 이십사, 글자 색은 검정 굵게, 채우기 색은 노란색 이렇게 해주고, 정렬이 왼쪽 상단에 쏠려 있으니까 가운데 가운데 두 개 해주고 제목 내용 입력해 줄게요. 이렇게 하면 제목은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B열부터 상품가 이 정도까지 그림자 했고 내용 잘 입력했고, 이렇게 하면 제목은 잘 됐고, 결재란 해볼게요. 결재란은 그림 복사를 이용하여 만들 거예요. 이렇게 생긴 결재란을 이 공간에 만들어서 그림 복사로 할 거예요. 그런데 일, 이, 삼, 사 행은 너무 크니까 여기 좁은 행들 가지고 할게요. 네 칸, 세 칸, 세 칸, 세 칸. 네 칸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세 칸, 세 칸, 세 칸. 병합할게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결재란이 좁으니까 이렇게 반절로 줄여주고 내용 입력할게요. 결, Alt, Enter, J, 탭, 탭. 본부장님이 나오셨네요. 테두리 할게요. 이만큼 잡고 모든 테두리 하고, 우리 문제에 있던 대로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해서 복사할 거예요. 이 영역을 복사할 건데 그림으로 복사할 거예요. 화면에 표시된 대로 그림으로 복사할 거예요. 그러면 복사가 됐고, 여기 H열에 붙여 넣어보죠. H열 여기 클릭하고 붙여넣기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넣고 아래로 조금만 방향키로 이동해주고 선 맞춰야 하니까 이 선에 맞게 이렇게 해주면 결재란은 잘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원본은 삭제하라고 했어요. 여기 있는 원본 삭제할게요. L부터 O까지 잡고 마우스 오른 버튼 삭제 이렇게 해주면 원본은 삭제. 결재란까지 잘했고 이제 주황으로 채우기 할 거예요. 주황으로 채우기. 필드 영역과 상품 코드, 판매 금액을 이만큼 잡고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르고 상품 코드, 판매 금액 여기 있어요. 채우기 화살표 눌러서 주황으로 이렇게 해주면 채우기까지 잘했고 이제 유효성 검사할 거예요. 에이치 십사 셀에 에이치 십사 여기에 상품 코드가 선택되도록 상품 코드 얘네들이 이 밑에 이렇게 보이도록 유효성 검사 해볼게요. 에이치 십사 셀 클릭하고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여기 있네요. 눌러주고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원본은 상품 코드가 나와야 하니까 상품 코드 필드 빼고 티씨부터 디이까지 이만큼 여덟 개의 셀 잡아주고 확인 누르면 화살표가 생겼죠? 눌렀을 때 티씨부터 디이까지 잘 들어가고 내용이 바뀌는 것까지 볼 수 있네요. 이렇게 하면 유효성 검사까지 잘했고 셀 서식 할게요. 에이치 오부터 에이치 십이 영역에 에이치 오부터 에이치 십이 여기에 숫자 뒤에 대를 붙일 거예요. 이렇게 숫자만 있는데 이 뒤에 대라는 글자가 보이도록 셀 서식으로 꾸며줄 거예요. 여기서 오른 버튼 셀 서식 누르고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에 가면 여러 가지 형식이 있는데 얘는 숫자죠. 숫자니까 이 네 가지 중에 고르면 돼요. 그런데 여기는 천단위 쉼표도 없고 소수점도 없네요. 그냥 영 해주면 숫자만 이렇게 보이고 숫자 뒤에 대라는 글자가 들어갈 거예요. 글자 입력할 거니까 쌍따옴표 열고 대 다 입력했으니까 쌍따옴표 닫고 이렇게 하면 숫자 뒤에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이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이런 표시 형식으로 잘 들어갔어요. 그런데 판매 수량은 숫자라서 오른쪽 정렬해야 하는데 셀 서식하고 나니까 가운데 정렬됐죠? 홈에서 오른쪽 정렬 이렇게 해주면 잘 됐어요.
이렇게 하면 셀 서식까지 했고 이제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 영역의 무게로 이름 정의하라고 했어요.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 영역의 이름 정의는 여기 이름 상자에 클릭하고 무게 이렇게 해주면 이 영역의 이름은 무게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기 조건 부분은 다 했고 함수는 너무 어려우니까 제일 마지막에 할 거예요. 그 대신 칠 번 조건부 서식은 미리 해주고 갈 거예요. 조건부 서식 같이 해보죠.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판매 수량이 삼백 이상인, 판매 수량이 삼백 이상인 이렇게 두 곳 있네요. 이 두 행의 행 전체에 다음 서식을 적용하시오. 파란 굵게 이렇게 할 거예요. 우선은 행 전체야라고 했으니까 행 전체 잡아주는데 필드 영역은 잡지 않아요. 이렇게 여덟 개의 행만 잡는 거예요. 그리고 조건부 서식, 조건부 서식에 새 규-, 새 규칙 들어가서 수식을 이용하라고 했죠? 수식을 사용하여 선택해주고 여기에 수식을 넣을 거예요. 판매 수량이 삼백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판매 수량의 첫 번째 값을 찍는데 달러가 이렇게 붙으면 에이치 오 이 셀만 비교해요. 우리는 에이치 오, 에이치 육, 에이치 칠, H는 고정되고 숫자는 증가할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 사 키 눌러서 H는 고정되고 달러 자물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물쇠로 고정하고 O는 고정되지 않았어요. 오, 육, 칠, 팔 자동으로 늘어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얘가 삼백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이상은 크거나 같다 삼백 이렇게 해주면 수식은 완성됐고 이제 서식을 적용할 거예요. 파랑 굵게 서식 들어가서 색은 파랑 굵게 확인 누르면 이 수식을 만족하면 파랑 굵게 해라 라는 조건부 서식이 만들어진 거예요. 확인 누르면 삼백 이상인 행 전체 파랑 굵게 들어가는 거 보이고 여기 샵샵샵은 좁으니까 늘려줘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따닥 해서 늘려주면 되고 여기도 조금 좁으니까 따닥 해서 늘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조건부 서식까지 다 했고 저장하기 전에 한번 틀린 부분이 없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죠.
글자는 가운데 정렬, 숫자는 오른쪽 정렬 잘했고, 테두리, 얇은 테두리, 굵은 테두리 잘했고, 대각선도 잘했고, 여기 유효성 검사도 잘했고, 대각선도 잘했고, 제목 부분도 한번 보면 B부터 품 가격, 품 가격까지 잘했고, 그림자, 결재란까지 잘했네요. 일 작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